주기도문 11번째 일용할 양식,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6장 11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자, 그럼 이제 일용할 양식을 구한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재물에 의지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 출애굽기 16장 18절에 보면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기 식량대로 거두었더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대비해 재물을 너무 많이 쌓아놓는다는 것은 내일 역사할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한다는 것이고, 또 다른 우리의 반응은 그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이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조지 뮬러는 이 세상에서 93년 5개월간의 생애를 살펴보면 5만 번이나 기도 응답을 받았던 기도 응답의 기네스 기록 보유자라고 할까요? 그는 2000명의 고아를 쌓아놓는 재물 없이 또 재산도 없이 먹여 살린 고아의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아침이면 산책을 하며 길거리에 굶고 있는 고아들을 데려다가 아침을 먹이며 성경 공부를 시켰고, 고아들을 먹이던 곳이 후에는 고아원이 되었고, 성경 공부를 시키던 곳이 후에는 성경학교가 되었습니다. 뮬러는 늘 기도로 간구하여 2000명의 고아들의 일용할 양식을 해결했습니다. 이 조지 뮬러의 이러한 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일학교의 시초가 되었죠. 그리고 평일에도 그 고아들을 교육했죠. 그것이 바로 지금의 학교 교육의 시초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육의 산실은 바로 고아들을 위한 뮬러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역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말은 재물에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일생 동안 먹을 것이란 먹을 것을 다 먹어보았고 가지고 싶은 것이 무엇이든지 가져보았고 보고 싶은 것은 모두 보았던 솔로몬은 그 경험담을 이렇게 털어놓습니다. 잠언 23장 4절 5절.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결코 물질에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말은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솔로몬 시대 유명한 시인이었던 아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잠언 30장 7절에서 9절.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였사오니 나의 죽기 전에 주시옵소서. 곧 허탄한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그는 오직 필요한 양식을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게 적당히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언제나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주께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부터 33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말은 모든 것을 맡기고 살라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의 6.25 때의 일입니다. 공산당이 쳐들어와서 이 목사님은 재빨리 낯가리 속으로 숨었습니다. 그런데 사흘이 지나도 공산당이 갈 생각을 안 하더랍니다. 목사님은 몹시 배가 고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였더니 닭이 곁에 와서 달걀을 놓았습니다. 그래서 달걀을 먹었답니다. 그리고 하나님 또 주세요 라고 했더니 또 일용할 양식을 주셨습니다. 그 목사님은 공산당이 갈 때까지 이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시편 37편 5, 6절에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맡기고 나아가는 자에게 반드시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은 공급하십니다. 세 번째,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물질 만능주의의 그 만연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기도는 이 시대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영국의 처칠 수상이 택시를 잡아타고 방송국에 가려고 운전수에게 방송국까지 갑시다 라고 했더니 죄송합니다. 곧 나올 처칠 수상의 방송을 드려야겠기에 못 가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처칠은 하도 다급해서 돈을 2배로 줄 테니 갑시다 그랬더니 운전기사는 처칠이고 방송이고 돈이 최고다 하며 갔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너무나 탐욕스럽게 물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잠언 30장 15절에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고 다고 하느니라. 이는 달라고만 하는 인생을 비유했습니다. 또 16절에 족한 줄을 알지 못하고 족하다 하지 아니한 것이 서넛이 있다고 했습니다. 잠언 30장 16절에 곧 음부와 아이 배지 못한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음부는 지옥, 영혼을 계속 삼켜도 끝이 없고 아이 배지 못한 태는 계속해서 달라는 요구를 중단할 줄 모릅니다. 물로 채울 수 없는 땅은 계속해서 물을 부어도 흔적 없이 흡수해 버립니다. 불은 아무리 태워도 끝과 만족이 없습니다. 욕심을 부리지 말고 일용할 양식을 구해야 합니다. 로버트 번즈는 일용할 양식을 놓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오 하나님, 어떤 사람은 먹을 것이 있는데 먹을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또 어떤 이는 먹을 수 있는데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에게 먹을 것을 주실 뿐만 아니라 먹을 수 있는 능력까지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는 디모데 전서 6장 6절에서 8절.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히브리서 13장 5절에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또 일용할 양식에 대한 네 번째의 의미는 하나님은 만물의 기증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주시기를 즐겨하시는 분이십니다. 태양도 바다도 공기도 수목도 거저 주십니다. 마실 물도 주신 것에 감사하고 놀 수 있는 물도 주십니다. 죄로 말미암아 즉사시키지 않는 것도 감사한데 영생까지 주셨습니다. 주시다 주시다 사랑하는 외아들까지 주셨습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뇨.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주옵소서라는 기도가 가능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든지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일용할 양식, 영의 양식과 혼의 양식, 육의 양식을 구하는 기도, 이 기도의 의미는 재물에 의지하지 말라, 하나님께 맡기라, 욕심을 부리지 말라. 하나님은 만물의 기증자이며 지금도 너에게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공급은 매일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새로운 것을 주시듯이 우리 또한 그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간절함으로 날마다 새 것으로 공급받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 주기도문에 관한 서적은 2년 전에, 3년 전인지 2년 전인지 확실치 않습니다만 이렇게 기도하라, 부크크라고 하는 인터넷 출판사에서 출판해낸 부족한 자의 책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